자, 이제 이번엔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집합의 연산. 연산은 이제 집합을 계산하는 방법이죠. 첫 번째, 합집합. 자, 합집합은 이렇게 기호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X바 X는 A의 원소이고, 그리고 예, 또는이네. 또는 X는 B의 원소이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전체 집합 안에서 이게 A가 있고 또 여기 B가 있으면 A와 B를 이렇게 합친 거, 합친다. 그래서 이제 합집합 이렇게. 또 우리가 이제 보면은 A가 만일에 1, 2, 3이라고 하고 B가 3, 4, 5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A 합집합 B는 두 개의 원소들을 합치는 거야. 그래서 1, 2, 3, 4, 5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그렇죠? 여기서 3이 합치면 두 번 들어가잖아. 예, 두 번 들어가잖아. 예, 여기에 있는 거죠. 여기. 그치? 요거는 한 번 써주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교집합 보겠습니다. 두 번째, 교집합. 자, A 교집합 B는 X바, X는 A의 원소이고, 그리고 X는 B의 원소이다. <coughs> 전체 집합을 보면, 저희 전체 집합이야. 그게 이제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으면, 자, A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이 부분, 겹치는 부분이죠. 그거를 교집합이라고 해요. 자, 아까처럼 A가 1, 2, 3이고 B가 3, 4, 5면 A와 B의 겹치는 부분, 이 부분에 들어가는 원소는 3. 이게 교집합의 원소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나타내주면 똑같이 3, 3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돼요? 네, 그 다음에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면 우리가 뭐 하나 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만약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그건 어떻게 표시되는, 그건 무슨 관계라고 하냐면, 우리가 A와 B가 서로 소다. 서로 소는 교집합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A가 여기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서 겹치는 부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A가 1, 2고 B가 3, 4야. 그럼 두 개의 교집합을 구하라 라면은 겹치는 게 없잖아. 이 3처럼 이렇게 겹쳐야 되는데 이 공집합 이렇게 되면, 그러면 A와 B는 서로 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거. 자, 3번 하겠습니다. 3번. 3번이 뭐냐면 차집합. 차집합은 자, A 차집합 B 그래서 X바 X는 A의 원소, 그리고 X는 B의 원소가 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림을 보면 자, 여기 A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B가 있어. 그래서 어느 부분을 나타내냐면 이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얘가 A는 1, 2, 3이고 B는 3, 4, 5면 A 차집합 B는 1, 2가 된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A의 원소들을 분포를 보면 여기가 1, 2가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차집합 표시할 때 요게 주가 돼. 그러니까 A에서 B에 해당되는 부분, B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게 이제 부수적인 부분 요거를 이렇게 제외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남는 부분을 써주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 요게 요 A 자체 생각을 해서 B에 속한 부분, 요 부분을 빼준다. 아, 이렇게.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자, 4번 여집합. 여집합. A의 여집합, 여기 C를 써요. 그러면 여기가 X바, X는 전체 집합의 원소이고, 그리고 X는 A 집합의 원소가 아니다. 여기서 이제 U는 전체 집합. 일단 U는 전체 집합이야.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자, A와 A의 여집합만 표현해 준다면, 그림을 표현해 주면 여기가 전체 집합이고요. 여기가 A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B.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자, A가 아닌 거 이렇게, 자, 여기서 A만 쏙 빼고, 그죠? A를 빼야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A를 쏙 빼고 나머지 요 집합이 A의 여집합인 거야. 여기 C를 쓰잖아. 이 C가 뭐냐면 영어 단어의 complement라고, 이렇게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그 미술에서 보면 이제 보색 있잖아. 보색. 서로 이제 상호 다른 색, 보색 관계 뭐 이런 표현할 때 그 쓰는 단어야. 그러니까 A와 A의 또 보충적인이란 뜻도 있죠. 그래서 A를 보완하는 나머지 부분. 여기 전체 집합인데 전체 집합에서 A 빼고 나머지 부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C자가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5번 요 지금 두 집합을 우리가 차집합하고 여집합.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차집합하고 여집합이 과 여집합의 관계가 있는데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A와 차집합 B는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A와 교집합 B의 여집합 요렇게. 또 A의 여집합을 전체 집합에서 아까 U 전체 집합이라고 했죠. A 차집합 B A, 그러니까 전체 집합 A 차집합 A, A를 뺀 나머지 부분이다 이거죠. 그래서 요게 참 많이 쓰여요. 요게. 그래서 요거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중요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6번.
자, 6번. 자, 여기 교과서에 없는데 이제 보충으로 우리 문제 많이 쓰니까 대칭 차집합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만약에 여기 A 집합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여기 B 집합이 있어. 그러면 A만 속하고 B만 속하는 집합인 거죠. 여기 표시하면 이렇게 돼요. 요거 A만 속하고, 그죠? 그 다음에 B만 속하는 거. 요것도 표현 방법이 굉장히 중요해. 요거 이제 말로 한번 써볼까? 요거를 우리가 이제 내가 말로 써볼게. 이렇게 임의의 집합, 임의 두 집합 A와 B에서 어느 한쪽만, 이거 맞나? 어느니? 어느, 얻는? 틀린데, 이거 이렇게 써야 돼. 어느, 맞죠? 어느 한쪽에만, 어느 한쪽에만 속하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A만 속하거나 B만 속하는 거죠. A, B 둘 다 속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죠. 이게 굉장히 이제 요걸 표현하는 게 많은데 중요한 게 요렇게도 표시해요. 그 다음에 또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자, A와 B의 합집합에서 차집합, A와 B의 교집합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자, 요렇게 해서 요 차집합과 여집합의 관계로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 교집합, 자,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각각 따로 여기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다음에 합집합, B 교집합 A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죠? 이 표현 방법들이 전부 다 쓰일 수 있어요, 이게. 근데 요게 문제에서 쓰이니까 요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요거를 중요하다 이거죠. 요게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 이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